네, 오늘은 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블러가 결국 제가 지난번에 좀 강조드렸던 자리가 꺾이게 되면서 한동안 좀 하방을 좀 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좀 추가적인 부분들과 반등자리들 한번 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여기는 뚫리면 안 됐어요. 제가 계속 오래전서부터 강조를 드렸던 거기 때문에 유기 지점이 이제 꺾이게 되는 순간부터 당분간은 좀 어려울 거다는 인지를 하고 계셨어야 됐고, 깨지니까 어때요? 계속 힘을 못 받고 가고 있어요. 여기가 깨진 순간부터 다시 이 하락각을 타면서 내려가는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여기 자리가 지금 결국 꺾이면서 하락파동을 좀 타고 있는 상황이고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좀 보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디서 반등을 좀칠수 있을까를 계산을 할 때는, 물론 무조건적인 100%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대략적으로 예상을 했었을 때는 어쨌든 힘의 파동이라는 게 이, 어느 정도 만들어 놓은 만큼 넘어가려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최근에 단기적인 파동상은 이 정도 파동을 만들어 놨던 게 있기 때문에 이 정도 파동값만큼은 우선 1차적으로 내려와야 그래도 어느 정도 하락이 전이가 되었다라고 판단을 할수 있는 거라서 아직 조금 더 조정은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그게 대략적인 가격선으로 친다라고 하면 이 정도일 것 같거든요. 한이 정도? 여기 가격선이 얼마인가요 가한 75원부터 한 80원 정도 사이, 한 70원 80원 정도 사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서 이게 만약에 위로 터졌으면은 당연히 위로 이만큼 올라갔을 거예요. 근데 아래로 터져도 똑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만큼 내려오게 됐었을 때 대략 7, 8, 0원 정도 사이 구간까지 우선 조정은 어쩔 수 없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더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라 거를 인지를 좀 하면서 보셔야 되고 이걸 말씀을 드리는 게 어설픈 자리에서 이상한 행동 하시지 마시라는 거예요. 사람이 마음이 급해지면 어설픈 자리에서 갑자기 추매를 때려버리고 막 이러거든요. 그런 거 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7, 8, 0원까지는 우선 내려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여기까지 떨어졌다가 찍고 확실하게 2중바닥, 뭐 3중바닥 이런 저점 잡는 패턴이 확인이 되면 그때 다시 들어가셔가지고 평단가 관리하셔가지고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게 조금 더 적절한 전략이 될수 있습니다. 그래서 애매하게 중간 과정에서 뭐 이상한 거 하려고 하지 마시고 여기까지 내려오고 났다가 확실하게 패턴 보여주면 그때 타점 잡아가지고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전략 가져가 보시는 게더 나을 수 있으니까 그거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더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고요. 올라오더라도 한 방에 이 직전에 있었던 저점자리인 요. 1 2 0원짜리를한 방에 돌파하기는 좀 어려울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만 딱 올라올 걸로 보여서 우선 한 120원 정도까지 올라오면은 다시 한번 정리 한번 끊어줘야 되는 타이밍이니까 끊어주고, 여기서 아마 이렇게 박스 좀 치다가 가든지 말든지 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밑에서 한 7, 80원까지 내려왔다. 그러면은 이중마다삼중마다 만드는 거 보고, 뭐 신기로 들어가실 분들은 자 짧게 잡고 들어가시면 되고, 물려 계신 분들은 여기 뭐 이런데 물려 계셨던 분들은 여기서 평단가 관리 한번 해주면 이 정도로 평단가 맞춰질 거기 때문에 올라올 때 120원 정도에서 본전에서 빠져나온다. 이런 전략으로 당분간 좀 보시는 게더 좋을 것 같아요. 최대한 안 깨졌어야 되는 자리가 깨졌기 때문에 당분간 좀 어쩔 수 없이 하방이거든요 그래서 요건 먼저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니까 요 부분만 좀 먼저 체크를 해 놓고 다음 이제 반등 나오는 패턴들 다음에 좀 추가적으로 다뤄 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면 이해는 뭐 되셨을 것 같으니까요. 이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뭐 타점이 나온다라고 하든지, 많이 뭐 혹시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많이 뭐 목표공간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 공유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어떻게든 해드려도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 지금 무조건 뭐 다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보완을 해주기 위해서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여기다 와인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시. 래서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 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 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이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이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치월장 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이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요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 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 ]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방송 소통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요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에 대해서 나오면 그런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져서 잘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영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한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일반 쪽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이런 아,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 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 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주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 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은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아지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주 줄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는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장 브리핑 매일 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오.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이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으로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 고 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 만 남겨주시면 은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정보 공유 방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